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제가 식물에 너무 신경을 많이 쓴 관계로 좀 쉬고 싶어서 좀 쉬었습니다. 물도 안 주고 좀 마르는 건 마르고 또 너무 키 큰 애들은 잘라서 너무 강전지 잘라서 죽는 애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변동이 많았습니다. 근데 이번에 영상을 켠 이유가 식물등 전문가이신 구장일님께서 특별한 특가 이벤트가 있답니다. 6월 20일부터 7월 20일까지. 내용은 30W 3개, 오징어 등 5구짜리 1개 구매 시 12W 태양별을 2개를 드린답니다. 30W UFO 등 3개 하고 10만원이 넘지요. 오징어 전선 5구짜리 얘도 28,000원 정도 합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를 산다면 태양별 12W 이거 두 개를 드린다고 하니까 이렇게 이벤트 할 때 또 여름을 대비해서 준비해 놓으시면 어떨까 합니다. 많은 분들 참여해 보시고 제 댓글 상단에 링크 올려 놓을게요. 들어가시면 됩니다. 또 이런 등도 있답니다. 80W짜리인데 저는 이거를 작은 방 책상 밑에 꽃을 모아놓고 그 책상 밑에다 달았어요. 그랬더니 꽃들이 너무 잘 피어요. 이런 것도 있습니다. 공동구매 링크는 제 댓글 상단에 올려 놓을게요. 거기 들어가시면 됩니다. 많이들 애용하시고 예쁜 꽃을 많이 피우시기 바랍니다. 저희도 거의 방치 수준인데 그래도 빛이 있으니까 불을 켜주니까 이렇게 꽃들이 자기들 마음대로 피고 있어요. 식물등 아니면 이렇게 거실에서 꽃 못 피우지요. 나머지 저희 거실정은 꽃 구경 거의 방치 수준이었는데 그래도 꽃은 피고 있어요. 구경하시고 가실게요. 감사합니다. 이래서 그냥 방치 수준으로 <laughs> 보낼 때도 있었고 물을 안 줘서 바짝 마른 적도 있었고 뭐 여러 가지 상황이 왔었어요. 그래도 안 죽고 살아남은 애들이 무슨 이유인가 하면 요즘 빛이 집 안으로 안 들어오잖아요. 그런데 이 식물등 덕분에 그래도 꽃이 계속 유지해 가고 있습니다. 얘는 지금 다 피고 지금 말라가고 있거든요. 얘는 송겨울 아니지만 송겨울하고 같은 애입니다. 여기는 시리악, 그렇고, 미제아로스 꽃볼이 지금 밑에 많이 물고 있어요.
예, 여기는 블랙 블라썸. 그랬는데 이렇게 꽃이 잘 피고 있는 종류가 얘도 BBL인데 식물등 없이 정말 정원이 있으면 밖에다 내놓으면 잘 필지 모르지만 빛이 없이는 제가 꽃을 잘 안 피는 애예요. 얘가 라라 앙드레. 예, 지금 빛을 못 보고 있다가 이제 겨우 이렇게 피었고, 제가 꽃나무를 키를 다 잘랐어요. 잘라서 지금 새로 모종이 나오고 있어요. 새로 옮겨 심고 또 어미 모체에 붙은 좀 시원찮은 애들은 모체에 붙은 곁가지를 붙은 마디를 잘라서, 중간에를 자르는 게 아니고 붙은 마디를 잘라서 물꽂이에서 싹을 또 내놓은 것도 있어요. 여름을 보내기 힘들 것 같다 싶은 애들은 나이 먹은 애들을 전부 정리를 좀 했어요. 그래서 저 물꽂이가 이제 뿌리가 많이 나고 있는데 그 다음에 또 보여드릴게요. 얘는 별빛 드림인 것 같아요. 별빛 드림. 옛날부터 쟤는 참 색깔이 얌전하면서 이쁘고, 얘는 송향기 다 잘라내고 이제서 꽃이 핀답니다. 그래서 좀 물도 안 주고 많이 시들고 좀 엉망이 됐었어요. 얘는 이제 시들어서 말라가는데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 꽃봉오리 굉장히 많았는데 지금 다 피웠어요. 완똥볼이 되었었어요. 이게 이제 식물등이 없으면 저렇게 안 되지요. 얘도 미스 애너벨인데 저렇게 아직 필 게 많이 남았답니다. 아직 송골송골 많이 붙었지요. 꽃도 예쁘고 색깔도 예쁘고 꽃 잘 피고, 저는 얘를 애정합니다. 애정. 애증, 애정 다 합니다. <laughs> 송향기. 꽃색이 쨍하고 좋고, 얘는 아처힘에 연핀 거 저번에 제가 큰 봉오리 하나 보여드렸고, 얘는 엔스 플라밍고, 얘는 미스 로즈입니다. 물을 시원찮게 줘서 꽃들도 시원찮습니다. 그냥 뭐 크고 싶으면 크라, 피고 싶으면 피어라 이러고 있었어요. 예, 얘는 로사린다. 근데 얘는 잘 피네요. 아니, 두 나무 있었는데 죽으면 죽고 살면 살고 이랬어요. 근데 한 나무는 갖고 하나는 저렇게 살아서 꽃을 피겠다고 하는데 그래도 물을 줘야 안 되겠습니까? <laughs> 그래서 물을 조금씩 밑으로 쟁반에다가 밑받침 그릇에 보충을 계속 해준답니다. 역시 물이 있는 분을 확인하는 거는 위에도 물론 말라 있겠지만은 화분을 들어보는 거. 들어보면 이 무게감으로 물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한답니다. 얘는 안나 카레리나. 송이도 송글송글 진짜 탐스럽게 열었네요. 얘도 빛을 굉장히 강한 빛을 좋아하거든요. 강한 빛을 좋아하고 굉장히 빛만 많이 보여주고 물 조달 잘해주면 꽃이 잘 피는 애예요. 아주 장미처럼 금방 활짝 피진 않아요. 얘는 위드 로망스인데 얘도 빛이 굉장히 중요한 애지요. 제가 관심을 좀 반은 안 줘서 꽃이 반은 말랐었어요. 얘는 아랑별비인데 얘는 화인 오뉴얼 예쁘게 피고 있어요. 관심을 좀 주면 이렇게 예쁘게 피고, 요 아랑별비 앞에 있는 아랑별비는 관심 안 줘도 쟤는 잘 피더라고요. 얘 별빛들이. 그래서 순둥순둥 잘 피는 애가 참 사랑받는 애예요. 얘도 아랑별비예요. 아랑별비. 나무가 무성하게 자라더니 모종에서 저렇게 우뚝하니 하나 한 송이 먼저 피었답니다. 나무가 모종에서 참 잘 자랐었어요. 그렇게 저렇게 되어버렸고, 얘는 옛날부터 고전이지만 참 색이 너무 이뻐요. 얘는 엔젤릴리, 숲속 향기님이 개발한 아이지요. 얘도 물을 참 좋아하고 빛도 좋아하는데 꽃송이가 많이 달리기 때문에 조달을 잘 해주는데 시중을 잘 못 들어서 저 가운데 꽃이 말랐답니다. 얘는 데니스. 제가 좀 쉬고 싶어서 아유 물도 좀 말르려면 말라라 <laughs> 그랬어요. 예, 엔젤릴리. 그래서 데니스도 잘라서 다 삽목하고 모체는 밑둥만 남았는데 밑둥이 잘 안 됐어요. 너무 강전지를 하다 보니까 밑둥이 잘 안 됐어요. 얘는 졸꽃비, 졸꽃비, 예, 졸꽃비. 또 살 놈은 살고 죽을 놈은 죽는다고 그냥 제껴놨는데 산 애도 있고 옳게 돌보지 않으니까 간 애도 있어요.
예, 사랑별빛인가 봐요. 물을 시원찮게 줘서 저렇습니다. 얘는 송년지, 색이 참 이쁘네요. 송년지, 여기는 라푼젤. 라푼젤도 제가 물을 굶겼다가 말았다가 그랬어요. 여름이 또 들어오는 시기에 또 좀 이제 물러질까봐 무섭더라고요. 그랬는데 물을 줬다가 말았다 했기 때문에 나무들이 엉망입니다. 그 중에 또 이 호야가 이렇게 예쁘게 피어 있어요. 달덩이처럼. 제가 소처 영상에 올렸는데 정말 밤에는 밖에 보면 밤하늘에 달이 떠 있어요. 근데 우리 거실 안에 저렇게 호야 꽃달이 떠 있답니다. <laughs> 지금 이렇게 두 송이째, 한 마디 건너 세 송이, 한 마디 건너 하나씩 나왔어요. 이렇게. 얘가 너무 윗자리에 자리 차고 있으니까 빛을 완전히 보지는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한 마디 건너 저렇게 왔어요. 예, 여름에 제주도에 지금 벌써 뭐 장마가 시작되었다고 하는 것 같던데, 장마 속에서도 빛은 필요합니다. 식물들은 빛이 없으면 웃자라고 또 해충도 끓지요. 그래서 빛이 있어야 꼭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기회에 또 먼저 번에 안 하신 분들은 이 기회에 또 장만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회가 주어졌을 때 그러니까 많이들 애용하시기 바랍니다. 제 댓글 상단에 링크에 그리로 들어가셔야 이 이벤트 공지가 있습니다. 그리로 들어가셔야. 예, 구매하시고 잘 모르시는 분들은 저한테 또 댓글 남겨주세요. 그러면 또 제가 중간 역할을 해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또 봬요.